나는 내, 나의, 나의 기준이 있고 자존심이 있고 난 내가 일 위다.
음, 아, 좋다. 누가 이렇게 아, 씨, 더럽네. 식탁에 이런 거 있는 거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청소라는 건 끝이 없어요.
오프닝 할게요.
오빠가 우선 에스엠의 대표 술쟁이잖아요.
아, 네, 그렇게 됐어요? 하긴 나만 지금 술래능하고 있으니까 규현이가 안 하고.
근데 오늘 와이지의 술쟁이가 도전장을 내밀러 왔어요.
Let's go.
Let's go, let's go. 저희가 또 술쟁이들이기 때문에.
오, 새롭다.
이기겠다고 생각하고 오신 것 같아요.
근데 이쪽은 이길 수밖에 없는 게 난 팀 이름부터 주니어인데 이쪽은 팀 이름부터 너무 이기자는 팀이라서 <laughs> 이길 수가 없는데 팀 이름부터.
근데 희철이 형이 술 잘 드신대.
괜찮아, 우리는 못해도 위너니까.
음.
와이지 술쟁이들아! 보고 싶어요!
호!
아, 안녕하세요. 어,
가자,
호호!
어, 오늘 제대로.
가자!
아,
호호!
가자!
아, 아, 뭐야, 뭐야, 싸우자는 거야, 뭐야? 싸우자는 거야? 오케이.
와, 와!
싸, 싸울 테니까 거절해. 자, 밥도 먹고, 자.
야, 건달인데!
이분들이 나왔어요. 위너의 두 분.
아!
자, 한번 소개 한 번씩 부탁드려요.
예!
자, 카메라 보고.
아니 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게스트 위너, 위너! 안녕하세요, 위너입니다.
아, 예, 야, 예. 와이지에서 얼굴을 맡고 있는 김준호입니다. 예. 에스엠이 얼굴 아닙니까?
그거 이십 년 전이라서.
아니, 요즘 트렌드 얼굴 와이지 강승윤입니다.
아, 그래요.
야, 요즘 트렌드 얼굴. 사실 십몇 년 전만 해도 에스엠과 와이지가 함께 한 상에 있다는 게 선배들의 전설로 얘기 들어보면 깜짝 놀랄
아,
아, 예, 굉장히 놀랄 일이긴 하죠.
일인데. 그러니까 참. 그러면은 일단 먼저 술을 혹시 맥주 광고 찍고 있는 거 있어요?
네.
아, 없어요.
없습니다.
아, 없으면 도와줘.
아.
자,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오신다길래 특별히 오늘 주종은 엘지 홈브루 수제 맥주입니다. 직접 제가 만들어드려요.
야.
자, wheat pale ale. 뭐부터 가실래요?
위트.
Wheat, 오케이. Wheat 있구만. 이거는 직접 집에서 몇 주 뭐 이렇게 담궈가지고 먹으면 돼요. 나 우리 집에서도 직접 쓰고 이거를.
와, 신기하다, 진짜, 근데.
자, 이렇게 해서.
아, 근데 형 아웃핏에 이유가 있었네.
왜, 왜, 왜?
맥주에 뭔가 어울리지 않아, 지금 저렇게 따르고 있는 모습이?
아, 그죠, 그죠. 어, 완전.
깔맞춤처럼 해가지고 저게 이유였어.
진짜 이 엘지 홈브루 이 기계 하나면요, 여러분 집에서 얼마든지 코로나 때문에 나가질 못하니까 조용하게 홈파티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안에 여기다 넣으면 돼.
맥주 종류별로 다 있어요. 인터넷에 엘지 홈브루 치면 여러분 싹 나와요, 싹. 이 집에서 또 해먹는 맥주는 맛이 또 천지 차이야. 자, 두 분 다 맥주는 좀 드실 줄 아세요?
좋다.
아, 그, 좋아하죠, 좋아하죠.
네, 맥주 좋죠. 예.
주량은 어떻게 돼요?
그냥
저는 주량을 잘 몰라요. 보통 이제 소주로 하는데 저는 소주를 잘 안 먹고
살아남아 있어요, 계속, 늘.
그냥 예, 그냥
아, 제일 무서운 스타일.
예.
우리 진우 씨는?
저는 이제 먹다가 이제 욕하면서 가죠.
아, 욕을 해요?
<laughs>
이제 술 먹으면 성격 올라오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예.
아.
아, 뭐하냐, 빨리 뭐 때려라. 방송하지 마! 방송하지 마!
자, 맥주 괜찮으시죠?
예, 좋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건배사 이런 거 있어요? 어, 건배사 이런 거.
건배사?
없으면 그냥 로망 하고 시원하게 마셔.
오케이.
자, 우리 위너 두 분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하나, 둘, 셋, 로망!
탄산도 되게 세다.
와, 이거 농담이 아니라 이거는 <laughs> 이거는 오렌지 향이 듬뿍 담겼어요.
음, 음.
와, 향긋하고 산뜻하고
숲속에 있는 기분이야. 음.
이렇게 향긋하고 산뜻한 맥주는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
승윤이 멘트로 나갈 것 같은데. <laughs> 야, 이게. 아, 근데 농담이 아니라 여러분 진짜 부드럽고.
이게 있으면 이제 그냥 맥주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좋아. 어, 진짜.
어, 자꾸 애들한테 내 거 뺏기지 마. 아, 아, 돈 얘한테 들어간단 말이야. 안 그래도 저작권이랑 다 많이 받는 애들인데.
당신의 로망을 위하여.
어? 여긴 사 등분이잖아. 우린 구 등분이야. 우리 그럼 오늘 술 스티커 한 번만 보고 갈까?
채웠다가 떼는 거구나, 지금.
오늘 한 어디까지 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하나에 하나잖아요.
그래도 오백 밀리리터니까 하나에 한 병이라고 떼드릴게요.
이거를 한, 하나로 치는 거면 많이 뗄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다 뛸 것 같은데? 그럼 세 명이니까.
두 개 하나로 칠까요?
아예 아니지 그거.
두 개의 하나로? 에이, 하나에 하나로 쳐야지. 무슨 소리 하세요, 이거.
하나에 우리 다 하나에 하나 가기로 했으면서 아무리 산뜻하고 향기로운 오렌지향 엔지 호, 엘지 홈브루 수제 맥주라도 그거는 안 되죠.
방금 얘기. 네.
어. 여기다 둘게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승윤 씨가 한번 따라 볼까요, 그럼?
아, 예, 제가 한번 그러면. 이거 혹시
왜? 내가 따르는 게 마음에 안 드니? 왜?
이거.
위너가 따르는 게 뭐 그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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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어이구 정말 리얼리 리얼리 하네. 봐봐 봐봐, 승윤이가 하니까 안 나오잖아.
이게 콸콸콸 나오는 것보다 좀 안전하게 튀지 않게.
그치, 그치.
그래서 집에 맥주 괜히 튀고 이러면 지저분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심스럽게 나온다는 거 말씀드리고,
그치, 그치.
이게 너무 예쁘게 생겼.
당신의 로망을 위하여.
어, 승윤 너무 잘했어. 나 내 자리 잃었어. 주종이, 술 주종이
저 위스키를 많이 먹어요.
저도 위스키.
위너라서 그런지 이게 또 비싼 술들을 또 마시네. 그럼 멤버들끼리도 자주 마시나?
승훈이 형이 술을 거의 아예 못해서
못, 못 먹어서.
그럼 민호 씨는?
민호는 잘 먹죠.
민호도 위스키 같이 많이 먹는 거 좋아하고.
와, 여긴 다 위스키를 마시네.
이게 있으면 이제 그냥 맥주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규현이랑 우리는 맨 소주 파니까.
소주 좋아해요.
형 소주 좋아해요. 근데 저는 제가 소주를 못 먹어가지고 소주 먹으면 약간 제가 성격 파탄자처럼
자, 오늘, 야, 오늘 이렇게 무서운 자리면 이 새끼들아 지금 니네 엠씨가 당하고 있는데 거기서 지들끼리 수다 떨고 있네 이거. 소주를 먹으면 성격 파탄자가 된대잖아.
좀 위험해요. 네. 어. 지금 뭐 저는 와이지의 몸을 담고 있지만 저는 사실 에스엠의 빠였습니다.
어?
사실 동방신기 선배님들 일집 카세트 테이프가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소장한 앨범이고 하루만 네 방의 침대가 되고 싶어 oh baby.
어, 옛날 사람이네. 카세트테이프라네.
그리고 형들 나왔을 때도 그때 한창 제가 싸이에 빠져있을 때인데 싸이에 형들 홈피 돌아다니면서 신청합니다.
아, 진짜로?
Cause I can't stop thinking about you girl. Cause I can't stop thinking about you girl.
나는, 난 농담이야.
이거 바로
나는 원, 원타임 왕, 왕팬. 딴딴딴 따라따따.
딴딴딴딴딴딴.
테디 형 빤스 같은 모자. 이거 쓰시고, 아니, 그, 나는 완전 와이지 빠였어. 나랑 약간 바뀌었네, 운명이.
희철이 형이 와이지빠라고 하기엔 애매한 게 테레비를 보는 걸 좋아하는 형이잖아요.
진짜 맛있어요.
야, 안...
되게 저는
저 이 친구 데리고 경찰서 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고소해서. <laughs> 어, 그러고 보니까 와이지 분들 그동안 보면은 진우처럼 중성적인 이미지, 예쁘장한 이미지는 없었던 것
네네.
이쁘장한,
같아요. 왜냐면 지드래곤 씨도 굉장히 샤프하고 멋쟁이 스타일이시고 테디 형님도 날카롭고 힙합 스타일인데,
제가 좀 다르긴 하죠. 예.
근데 오히려 성격이 되게 와일드하고
맞아요, 맞아요. 진우 형이 오히려 남자다운 스타일이고.
그래서 멤버들이랑 잘 맞는 걸 수도 있어. 이렇게 생긴 애들이 어?
<laughs> 어, 꼴보기 싫어!
이런 진짜 진짜 밥맛 떨어진다고, 야! 밥맛 떨어진다고 생각.
어, 꼴보기 싫어!
했어요, 옛날에.
이러면 저 아까부터 얘기하고 싶었는데 어딜 봐서 사십이에요?
그치.
보고도 깜짝 놀랐어요. 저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데.
난 제일 싫어하는 게 카메라가 줌인 들어오는 거야. 클로즈업 하면 다 티가 나. 줌인 들어온다. 오, 씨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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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에헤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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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에헤헤. 나는 그래서 카메라가 줌인 들어오는 게 귀신보다 무서워요. 어, 어, 깜짝이야, 씨. 위너분들 사월 달에 공연을 해요?
네. 네, 저희 사월 삼십일, 오월 일일에 네, 콘서트 합니다.
공연. 콘서트.
드디어 이제 콘서트 할 수 있구나.
그리고 또 진우 형은 군대 가기 전에 발표를 했는데 한 번도 이제 라이브를 못한 곡들도 있고, 예.
라이브 못했던 곡이 있지.
콘서트 처음이겠네, 그럼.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어서 이번 콘서트가 팬분들한테는 되게 선물 같은 콘서트 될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래, 그래서 우리는 옛날에 와이지를 부러워했던 게 와이지는 음악 방송을 예를 들어 일주일에 한두 번만 나가는 거야.
네.
우린 너무 부러워. 와, 저기 무대 준비할 시간을 저렇게 주네. 근데 우리는 맨날 나가. 있는 걸 다 나가.
다 나가.
다 나가.
월화수목금토일 다 나가.
어, 와이지 친구들은 또 우리를 보면서 아, 우리도 음악 방송 매일 하고 싶은데 다 있는 거야, 진짜.
맞아요. 진짜 그래요. 아, 왜 이렇게 조금밖에 안 나가지?
일주일 내내 나간 적 없지.
없죠. 한 번도 없죠.
그치, 그치.
저희 이제 데뷔 동기가 이제 레드벨벳이고 왕성하게 활동을 해서 수많은 무대들을
그치, 맞아. 왕성하게 활동한다는 말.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남기고 이렇게 하는데, 어!
유튜브에 레드벨벳 믹스 교차 편집 이게 수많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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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왜 우리는 상대적으로 이렇게 적은가?
그치. 우리는 그거 보면서 아니 왜 맨날 나가서 똑같은 방송하는데
이거 진짜 신기한 거예요, 이거는.
이거 진짜 상대적인 거야.
어, 진짜.
되게 웃긴 게
맞아. 서로의 부러워해.
서로를 부러워해.
서로를 부러워해요.
음악 방송을 그래서 별로 안 하고 싶은 게 재미가 없어.
정말요.
어.
밴드가 와 이래야 되는데 음악 방송 그냥 가서 어 그냥 사녹하고 집에 오고.
맞아. 산옥하는 것 같잖아요, 그냥. 그냥.
그게 또 달라서.
또 다르지. 음방에서 이제 팬분들과 함께 한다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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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거는 아 옛날 생각난다.
되게 저는 크더라고요.
맞아, 어.
맞아요. 근데 이 정도면 스티커 많이 까는 거 아니에요?
자, 많이 깎았지. 지금 걱정하고 있어.
무슨 간 거야?
바로 시즌 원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만 들어. 토크 들은 것도 재밌는데 두 분의 더 이야기를 뽑으려고 토크판을 하나 준비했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잘 들어주세요. 이름하여 뽑기 좀 부리지 마 토크예요.
음정이 되게 좋으시네요.
아우, 노래 잘해요.
어떻게.
아, 뽑기 좀 뿌리지 마.
뽑기 좀 부리지 마.
그 안에 저희가 다양한 미션들이랑 질문을 넣어놨으니까 두 분 돌아가면서 뽑으시면서 대답해주시면 되고.
저부터 뽑아볼게요. 아, 연상 vs 연하 vs 동갑.
아.
야, 연상, 연하, 동갑 다 겪어봤어서. 오늘 두 분은
저는 진짜 상관없습니다.
몇 살까지?
열두 살까지는 괜찮아요. 네.
음.
아래로?
아래로는
고등학생이야, 임마!
아니, 갑자기 저를 이렇게.
깜짝 놀랐네.
네.
난 연상.
형은 일단 연상이 지금 현재는 더 좋다.
나, 난 늘 그랬어요, 근데.
아니, 그러면 연상을 만날 때 뭐라고 얘기를 해요?
만날 그게 없었으니까 만나보지 않아서서.
만나보지 않은 게 뭐 사이버 연애야?
아, 그러니까,
이 년 전 바로 오늘.
진우야 안녕, 오늘 잘 지내니? 누나 오늘은 어땠어요? 진우야 우리 언제 실물 봐? 누나 좀만 참아요. 나 하드리 연애인 줄 알았네요.
그러니까 우리 우리 형이 연하나 뭐 다른 동갑 친구를 만나본 적이 아직 없어서 차이점을 모르겠다고 얘기한 거예요, 지금.
맞아, 맞아.
형이 조금 통역이 조금 필요해요.
자, 다음 우리 진우가 뽑은 거 한번 볼게요.
요즘 후배들과 세대 차이를 느낀다. 와, 세대 차이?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형은 세대 차이를 느낀 만큼 어떤 문화를 알지 못해요. 어, 에스엔에스 문화, 뭐 인터넷 문화 이런 거에 관심이 없어요.
아, 그냥 문화에 관심이 없구나.
관심이 없어요.
난 좀 그렇, 그렇긴 해요. 어, 예.
그럼 승윤이는 언제 느껴요?
저는 그냥 주민번호나 연생을 딱 봤을 때 현타가 빡 올 때가 있죠.
아, 그건 있지. 맞다.
본능적으로 느껴졌어. 넌 나의 사람이 된다는 걸. 처음 널 바라봤던.
멤버에게 가장 섭섭했던 점. 이거 찐으로 얘기해도 돼?
나, 나야?
아니, 모든 멤버에게 다 통하는 얘기인데 개편집 될 것 같은데.
뭐가 있어? 뭐 해.
자기 얘기를 저한테 진짜 많이 숨기는 것 같아요.
이거는 승윤이 얘기가 맞는 게 좋아하는 이성이 겹칠 수가 있어요.
아.
아니, 그것 때문에 숨기는 거 아니에요.
이런 얘기를, 아유, 나 진짜 미안함.
내가 지금 정말 좀 멤버들이 속 시원하게 뭐 힘든 얘기든 좋은 얘기든 이런 걸 좀 털어놔줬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거를 이렇게 막 하고 싶은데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성향이 박혀 있어가지고
아,
그러니까 좀 힘든 것 같긴 해요.
그게 계속 왔던 것 같아.
저도 그래서 이해를 해요.
어.
이해는 하는데 진짜 제일 섭섭한 게 뭐냐면 우리랑 전혀 관계없는 제삼자한테
어.
맞아.
들었을 때 너무 화가 나요.
어.
이건 승윤이가 그만큼 애정이 있기 때문에 멤버들을 친구로 생각하는 거야.
진짜 섭섭해요. 그러니까 제가 뭐 섭섭한 점도 멤버들한테 많고 하지만 얼마 전에 재계약을 했거든요. 형도 마찬가지고 뭐 승훈이 형, 민호도 그렇고 충분히 더 혼자만의 길을 펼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제가 너무 위너 하고 싶어하는 거 아니까 진짜 멤버들이 저한테 그걸 해줬어요.
맞아. 그런 게 있어. 응. 맞아, 맞지.
아, 야, 이러면은 내가 뭐가 되냐. 나 맨날 회사 나간다고 그랬는데. 멤버 다 쌩깔 수 있어. 에스엠도 나가. 야, 이거 씨발, 잠깐만. 야, 이거 내가 곤란해지는데. 자, 자, 자.
아니, 다 마셨어 또.
어, 잔이 없다?
어, 다 말했어, 다 말했어.
이걸로 하려고. 그치만 이거 두 잔.
그래도 돼?
이거 너무 작아요.
아, 이거 따르면 진짜 한 잔이라니까? 이거 봐.
봐봐. 이게, 아니,
이거 거품이야.
잔이 얇아서 이거 플라스틱 얇아가 많아요.
이, 이 양반들 맥주, 어. 나 진짜 남자 나왔는데 너무 재밌다. 아, 나 이건 진짜 찐인 게. 나 남자 나왔는데 너무.
형도 재밌어서 다행이다.
좀 불안했었는데, 솔직히 말해서.
아.
남자라서, 어.
그럼 이제 우리 이쯤에서 그냥 희철이 형 한번 음. 뽑아보는 거.
내가? 네. 불안한데 이 김계모 이것들 이거. 우와! 김희철의 첫인상은 어땠는지. 와, 이거 진짜 궁금하다.
음.
이거 조금 솔직하게 하자, 형.
어, 어,
한번 솔직하게 해주세요.
어, 솔직하게 하자.
진짜 솔직하게.
생각해야지, 어.
이거는 근데 여기 있는 사람들은 다 공감을 할 테지만 희철이 형이 솔직히 막 하고 이런 게 있는데 카메라가 안 돌아갔을 때는 되게 진짜 수줍음이 되게 많으시거든요.
오, so sweet.
아, 근데 진짜, 진짜로.
나는 이제 형에 대해서 이제 술을 좀 좋아하신다고 했어가지고 남을 줄 알았거든. 근데
결혼식에서
결혼식에서.
후루룩 가더라고.
제가 소주이 많아서 남자가 많은 자리엔 잘 안 나가거든요.
다 남자였거든.
다 남자들밖에 없어.
왜요? 형 그런 이미지가 있으세요?
내가 처음에 이제 미쓰라랑 뭐 서로 좋아한다 이런 기사가 났을 때, 아 진짜로 이게 야
우와. 아 근데 와 대박이다 근데.
근데 뭔가 그림이 완성되는 것 같지 않아요?
어떻게 해야 되나? 어, 어울려! 굳이 그거를 부정 안 했다고. 그냥 넘기고 넘기고 했는데 진짜가 된 거야. 이런 씨. 평생 여자만 좋아하는 이미지로 살고 싶어.
그럼 제가 이쯤에서 하나 또 뽑아보겠습니다.
오케이, 승윤이 뽑고.
아, 나에게 술이란 되게 좀 무난하게 나왔네.
야, 이게 스스로 센 거를 찾는 또 게스트가.
아니, 그, 아니, 그래도 얘기할 만한 게 있는 게 좋지. 나에게 술, 술 뭐 매일 먹는 거 뭐.
쉬워. 어. 그래. 어.
또 한번 뽑아봤습니다. 이 자리에서 내 외모 순위는 이런 질문 너무 미친 거 아니야?
와, 이거 야.
김희철이랑 김진우 갖다 놓고 지금 미친 거 아니야?
이런 질문.
두 분 뭐 얘기하기 미안하시니까 제가 먼저 얘기하면 이 두 분의 얼굴은 솔직히 트렌디하진 않아요.
자, 그러면 다들 마스크 끼고 로데오 거리로 나가서 얼마나 많은 이성분들의 점수를 따는지.
제가 확실한 거 말씀드릴게요. 저는 지금 탈색머리에서 조금 유리합니다. 요즘 뜨는 얼굴 투피엠의 준호 형님, 최우식, 박서준. 전혀 다르잖아요, 이 두 분이랑. 트렌드에는 한물 갔다. 내 생각에 내 순위는 일 위다. I'm the winner.
이제 저희는 외모 꼴찌라고 들어도 상관을 안 해요.
어. 상관이 없어.
응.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안쓰러워.
말을 덧붙이지 마.
말을 덧붙이.
나는 내, 나의, 나의 기준이 있고, 자존심이 있고, 난 내가 일 위다. 아, 뭐 이딴 질문을 갖고 와가지고, 씨, 어이가 없네.
자, 자, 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자.
준호 한번 뽑아볼까요?
오케이.
자,
어, 내가 뽑을게.
마지막으로.
제로투 뭔지 알아?
알죠.
하죠.
제로투 뭐 그냥 할 수 있죠.
어, 하야.
제로투 다 같이 해봐, 그럼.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시스파. 이거 우리한테 너무 쉽지.
이거 알지.
어.
아니, 아니, 그거 원래
아.
손이 거기까지 내려가면 안 된다.
카운팅 스타.
당신의 로망을 위해.
엘지 홈브루 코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그럼 열여덟 개?
에, 에.
아, 근데 생각보다 너무 많이 드셨는데요? 난리 났네.
야, 야, 너네 덕분에 많이 먹었다.
이러고 그냥 끝나면 아쉽잖아요. 이 차 안주 사오기를 벌칙으로 걸고 비어퐁이라는 게임을 하나 해볼 거예요.
아, 진짜?
그 안에 넣는 거, 공 넣는 거 탁구공 누나들이랑 강남역에서 많이 했지 내가.
저 잔 안에 넣으시는 분이 왕이 돼서 안 가시면 되고 나머지 두 분이 안주를 사오시면 되고요.
그러면 일단 승윤이는 또 그 기무라 타쿠야 그걸 하고 있으니까.
옳다구나, 옳다구나. 호동이 얼마나 열심히 하는데.
시작! 올 타쿠나!
타쿠나! 호동이 얼마나 열심히 하는데요, 그.
미안해, 헷갈려, 헷갈렸다. 내 마음속에선 강호동이 최고야. 자, 그러면 나랑 진우랑 먼저 할게요.
오케이.
오.
음, 쟤 무조건 낙이다.
짜세 있어, 짜세 있어, 짜세 있어.
진우 무조건 낙이야, 무조건 낙.
아.
야, 그림 만들어야지. 엠씨잖아. 못 들어가면 진짜 바보 엠씨야. 그러면 방송 다 은퇴해야지. 간다. 아, 잠깐만. 아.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재미없지 않아?
<laughs> 재밌어, 재밌어.
잠깐만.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재밌었니? 어, 그럼 넘어가겠네. 오케이.
오! 오!
두 분만 한 번만 더.
나는요? 아, 노래해요.
하나 차이라서.
나는요. 오빠가 저거, 나, 그, 나 노래 부르고 있을게.
I'm in my dream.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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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이거 나는 기회가 아예 없구나.
이게 못 넣어. 이게 못 넣어.
오늘의 왕 강승윤 씨.
다녀오세요.
희철 오빠 주머니에 빅샷 넣으셨죠? 넣었어요? 아, 오케이.
니들 오빠 추위부터 걱정을 해줘야지.
저희도 추워요.
저 여기 빠뜨리면 저 출연, 출연 두 배 주시면 안 되나요?
훈련이요?
야, 너네 회사 애들이네. 그래? 보자, 가자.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안 와요?
빨리 가자. 너무 추워, 너무 추워, 너무 추워, 너무 추워. 밖에 그림 그만 써. 위너!
우리 몸의 냄새 중 가장 괜찮은 냄새는?
여러분.
인사 한번 해줘.
저, 안녕하세요. 김희철입니다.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여러분! 어?